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산과 캐나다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전 세계 기업들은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삼성과 엘지를 비롯한 국내 대기업들도 공장 이전을 검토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확인해 보시죠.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관련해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의 멕시코 공장에 주목했습니다. 가전제품 제조 공장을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고려 중이라고 보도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 달 일 일부터 멕시코와 캐나다산 수입품을 대상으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하면서 공장 이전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건조기 생산 물량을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주 공장으로, 엘지는 냉장고 생산 물량을 테네시주 공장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외신들은 삼성전자가 이미 전 세계 여러 지역의 생산시설을 운영하고 있는 만큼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유연하게 대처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몇 년간 한국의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왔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출생아 수가 반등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외신에서도 주목하고 있는데요. 함께 보시죠. 로이터 통신은 한국의 출산율이 반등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미뤄졌던 결혼 건수가 반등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처음으로 증가세를 보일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통계청이 집계한 증가율도 함께 보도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집계된 한국의 출생아 수는 전년 대비 삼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전하며 이는 이천이십삼 년 혼인 건수가 십이 년 만에 증가한 데 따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결혼에 대한 한국 사람들의 인식도 전했는데요. 한국에서는 결혼이 출산의 필수 조건으로 여겨지는 경향이 있다며 혼외 출산 반대 여론은 육십이 점 팔 퍼센트로 여전히 높은 편이지만 십 년 전 칠십칠 점 오 퍼센트보다는 낮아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한국 정부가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정책을 도입 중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세금 감면과 보조금 등의 재정 지원을 포함해 다양한 정책이 시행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